자, 거기 이십오 페이지 그 일 번 한번 봅시다. 다음 중 목적어가 들어간 문장을 모두 한번 골라보세요. 그랬는데 목적어가 들어간 문장. 음, I felt, 나는 느꼈습니다. 뭐 슬픔을. 이때 이 felt는 무슨 동사야? 오감 동사. 오감 동사니까 sad가 맞냐 sadly가 맞냐? 그럼 뭐가 맞다고? sad, 형용사가 맞다. 나는 슬픔을 느꼈습니다. 뭐 할 때? 그녀가 그녀가 그 방을 떠날 때 말이야. 이 leave가 남기다 뜻도 있지만 떠나다 뜻도 있어. 방을 떠나다. 목적어가 있네. 이게 목적어지. 얘가 써. <coughs> 이때 이 when은 when은 뭐냐? 접속사로서 뭐뭐 할 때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면 이 번에 보면 She looks so pretty. 그녀는 대단히 깜찍이 됐 깜찍하게 보였습니다. It looks 무슨 동사라고? 오감 동사. 오감 동사니까 이 pretty 보어 자리에 뭐가 와 있는 거야? 형용사가 와 있다 그 말이지. 그 다음에 사 번 한번 보면 어찌됐건 일 번은 목적어 있고 사 번 Give me that book on the table. 이 give라는 동사는 주세요. 명령문이지. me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 나에게 그 책을 주세요. 어디에 있는 책이야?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는 저 책을 주세요. 이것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가 두 개가 있네. 그 다음 I love your smile. 나는 사랑합니다. 무엇을? 너의 미소를. 목적어가 있네. 이것은 몇 형식이야? 삼 형식. 이건 몇 형식이니? 사 형식. 그 다음 이건 몇 형식? 이 형식. 이건 어, 복문이고 일 번은 This music sound awesome. 이 음악은 사운드는 무슨 동사야? 오감 동사. 오감 동사 뒤에 뭐야? 보어, 형용사. 메모하세요. 이건 그럼 몇 형식이야? 이 형식.
메모됐어? 자, 그 다음 음, 삼 번 한번 봅시다. 음, 다음 중 일형식 문장을 모두 한번 골라보세요. 그랬는데 He called me in the middle of the night. 그는 전화했습니다. 나에게 전화했어. 언제? 한밤 middle. 한밤중에 내게 전화했습니다. 이건 몇 형식이니? 삼형식이네. Your car looks very nice. Looks. 이 looks는 무슨 동사라고? 오감 동사. 너의 차는 looks 보인다. 매우 멋져 보여. 이 nice 품사 뭐야? 형용사. 이건 몇 형식? 이 형식. She walked into the room. 그녀는 걸었습니다. 걸어서 어디? Into the room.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게 몇 형식? 일형식이네. 그 다음 I go to Math Academy every day. 나는 갑니다. 어디에? To. 이건 전치사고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매일 수학학원에 갑니다. 이것도 일형식. Blue is very, uh, my favorite color. 파란색은 이다. 문장의 필수 요소인 주어 동사 와 있는데 is라는 동사가 주어를 완벽하게 설명 못하네. 그럼 뭐가 필요하다고? 보어가 필요하다고. 파란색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다. 이건 몇 형식? 이형식. 메모하세요. 그 다음 오른쪽 라인 사 번 한번 보지.
사 번 한번 봅시다. 음, 다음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것끼리 짝지어진 것은 This kimchi smells. 이 김치는 smell. 이게 주어네. 이게 동사. smell은 무슨 동사? 오감 동사. 오감 동사면 여기에 뭐가 와야지? 형용사가 와야지. 그러면 여기에서 형용사는 어떤 거야? 답은 이 번이 A, B, E. A도 형용사, B도 형용사, E도 형용사. 나머지는 주로 이제 물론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지만 ly가 붙어 있으면 형용사일 가능성이야, 부사일 가능성이야? 부사지, 전부 다. ly는 전부 다 부사. 체크하세요. 그 다음 오 번 한번 보지. 음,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것은 그랬는데 John looks so handsome today 그 말인데 여기 looks, looks는 무슨 동사라고? 오감 동사. feel도 무슨 동사? 오감 동사. taste도 무슨 동사? 오감 동사. sound도 무슨 동사? 오감 동사. 근데 여기는 오감 동사인데 smell 다음에 뭐가 있어? like까지 와 있네. 자, 봐봐. 주어, 동사. 오감 동사 뒤에는 형, 보어가 오는데 이 보어 자리에 handsome이라는 뭐가 와 있어? 형용사가 오는 거지. 존은 오늘 대단히 멋져 보인다. 그래서 초콜릿 줬어 말이지. 줬어야지.
아니요.
주어는 못 받았냐?
뭘 봐요?
I feel scared now. 난 지금 두려워 그 말이야. 주어, 동사, 보어. 이 scared 품사 뭐야? 형용사. 무서운, 겁먹은 이런 거지. My mom's 불고기 always tastes good. 내 엄마의 불고기는 항상 taste good. good 품사 뭐야? 형용사. 좋은 맛이 나다. 그 다음에 this, uh, the speakers. 그 스피커는, 그 말하는 사람들은 어, 어, 그 스피커는 명확하게 들린다. 사운드는 오감 동사니까 여기 ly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 번이 틀렸네. 근데 이리 봐봐. 우리 이 look이라든지 look이라든지 sound, look, sound 이런 오감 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고 배웠어? 형용사가 온다고 배웠단 말이야. 근데 형용사가 아니라 이번에 look 주로 sound 이 뒤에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가 오면 어떻게 합니까? 명사가 오면 이 뒤에 뭘 갖다 써야 돼? Like를 갖다 써야 돼. 뭘 써야 된다고? Like. 명사가 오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메모하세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그 다음 육 번 한번 봅시다. 자, 육 번 한번 보면 다음 중 주어진 문장과 문장 형식이 다른 거 그랬는데, 첫 번째, Jake fixes his bike by himself. 제이크는 수리했습니다. 고치다, 뭐 자신의 자전거를. 그 다음에 여기 재귀대명사의 관용적인 표현으로 by oneself 뭐야? 직접, 스스로, 직접 이런 거지. 어, 스스로 어, 자기 자신의 자전거를 고쳤습니다. 몇 형식 문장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와 있으니까 몇 형식? 삼 형식 문장이네. I had a wonderful time in London. 나는 쓸 시간 줄 테니까 이리 봐. 나는 가졌습니다. 멋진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디에서? In London. 런던에서. 몇 형식? 이것도 삼 형식. 이 번 Nancy didn't get a message. 낸시는 didn't get, 얻지 못했습니다. 메시지를. 메시지, 메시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 말이지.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것도 삼 형식, 이것도 삼 형식. 삼 번에 보면 You should leave her alone. 너는 떠나야 해. 그녀를. 그래서 이것도 몇 형식? 삼 형식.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니까 사, 오 번에 보면 주어 동사 나는 샀습니다. 신발을 샀습니다. 어디에서? 마켓에서. 이것도 몇 형식? 삼 형식. 전부 다 삼 형식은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생긴 게 다 삼 형식이야. 근데 이 사 번은 그는 주었습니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자, 이 give라는 동사는 give 플러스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 A에게 B를 주다. 몇 형식이야? 이것은 사형식이네. 그래서 사 번이 달라요. 메모하세요. <clears throat> 자, 한 페이지 넘겨서 팔 번 한번 보도록 하지. 팔 번. 팔 번 보면 다음 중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그랬는데 음, 먼저 거기 몇 페이지 봐보냐면 십육 페이지 한번 봐봐. 십육 페이지. 지난번에도 했던 페이지야. 십육 페이지. 십육 페이지 그 이론 안에 제일 밑에 박스, 박스 제일 밑에 보면 사형식 동사와 헷갈리는 삼형식 동사 있어 없어? 있지? 그런 게 뭐가 있어? explain, 설명하다, suggest, 제안하다, introduce, 소개시키다, say, recommend, 추천하다, describe, 묘사하다. 이런 동사는 사형식 동사라는 소리야? 삼형식 동사라는 소리야? 삼형식이다. 자, 그러면 이리 봐보세요. 그러면 여기 and suggested, 제안했습니다. 해결책을. 주어 동사 목적어야. 그래서 여기에 뭐가 필요해? 전치사 to가 필요했다 그 말이야. 이 suggest라는 동사는 몇 형식 동사라고? 삼형식 동사다 그 말이야. 삼형식. 그 다음에 어, 이 번에 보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너는 나에게 이 달러를 빚졌다. 이건 몇 형식이야? 사형식이야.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 아니 삼 번 I will send him a postcard tomorrow. Will send. 나는 보낼 거야. 뭐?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그에게 엽서를 보낼 거예요. 이것도 몇 형식이야? 사형식. 그러면 여기 보면 o나 send, 그 다음 gave 이런 동사는 전부 다 몇 형식이야? 사형식 동사야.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 사장은 내게 휴가를 주었습니다. 이거란 말이야. 근데 근데 여기에 이 오 번 같은 경우도 일 번하고 똑같이 이 explain이라는 단어는 이 explain이라는 단어는 몇 형식 동사라고? 사형식이 아니라 몇 형식? 삼형식이니까 정답은 두 개야. 첫 번째 정답은 explain to me a question 이렇게 쓰는 방법이 하나. 두 번째 방법은 explained explained a question to me 이렇게 쓰는 방법 하나. 예가니 메모하세요. 그래서 이 전치사가 있어야 돼요. 답이 오 번이야. 그 다음에 메모 다 됐으면 구 번 한번 봅시다. 오. 구 번에 보면 구 번에 보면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지 않은 거 그랬는데 우리 이런 거 배웠네. 자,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꾸면 사형식 문장을 삼형식으로 바꾸면 뭐가 필요해? 전치사 to, for, of 이 세 개가 필요하지? 근데 여기에 봤더니 전치사 to가 와 있네. 그러면 전치사 to를 요구하는 동사가 어떤 거냐 그 말이야. 근데 여기에 이 make 삼 번은 전치사 to가 아니라 뭘 요구하지? for를 요구하지. for. 전치사 for를 요구하는 게 뭐가 있어? make, Buy, get, cook 이런 거지? 그래서 답이 삼 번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뭘 요구해? 전치사 to를 요구한다. 그 말이야. 메모하세요. 그 다음 십 번 한번 보지. 다음 빈칸에 대화의 빈칸에 들어갈 말끼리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Mike blank a present to me when he was in Paris. 이것도 평야 전치사 뭐 있어? to니까 여기는 뭐니? 간접 목적어. 여기는 뭐니? 직접 목적어. 마이크는 나에게 선물을 보냈다 또는 주었다 그 말이야. 뭐 할 때? 그가 파리에 있을 때. 그러면 여기 보내다 또는 주다 뭐 give도 맞고 sent도 맞겠지, 우리나라 말에. 근데 여기 봐봐. Wow, he so 주어 동사 여기까지. 주어 동사 와 있는데 이 아, is라는 동사가 주어를 완벽하게 설명해서 못했어. 못했지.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돼? 보어가 와야지. 이 보어 자리에는 뭐가 오는 거지? 형용사가 온다 그 말이야. 이해가냐? 여기에서 형용사는 어떤 거밖에 없어? 이거지, 이거. 이해가냐? 봐봐. 여기에 nicely 이것도 부사고 greatly 이것도 부사야. 근데 이 lovely는 ly가 붙어 있는데도 뭐야? 형용사야. 그래서 답이 이 번이네. 이해가냐? 메모하세요. 그 다음 십일 번 한번 보지. 음, 올라가라 올라가라. 십일 번.
어, her voice sound differently. 여기 이 sound는 몇 형식 동사야? 아니, 좀 무슨 동사라 그랬어? 오감 동사라 그랬어. 뭐라 그랬다고? 오감 동사. 이해가니? 이 오감 동사. 그녀의 목소리는 다르게 들렸다. 여기에 형용사 오는 거지. different가 맞냐? differently가 맞냐? 그럼 뭐가 맞다고 해야 돼? different. 그 다음에 여기 seem도 몇 형식 동사야? 헬리는 뭐뭐처럼 보이다. 헬리는 감동 먹은 것처럼 보입니다. 너의 노래에 의해. 우리가 우리 특강 시간에 이거 배웠어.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interesting이 맞냐? interested가 맞냐? 감동시키다. move에 ing가 맞냐? 감동 먹다. moved가 맞냐? 그러면 뭐 갖고 판단한다고? 주어. 주어가 사람이면 ed, 사물이면 ing. 그래서 헬리가 사람이니까 move에 ed 붙은 거야. 얘가 pp야, pp. 헬리는 감동 먹었, 먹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 말이지. 그 다음에 그녀는 appears a smart person. 뭐뭐인 것 같다. 이 appear도 뭐뭐인 것 같다야. 자, 그녀는 똑똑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말이지. 이것도 전부 다 이형식. 사 번 The whole classroom stayed. 야, 그 학급 전체는, 학급 교실 전체 교실은 stay. 이건 몇 형식 동사야? 이형식 동사야. 머물렀다. 어떠어떠 어떠어떠한 상태로 머무르다 또는 유지하다. 뭐 이런 거야. 그럼 봐봐. 이 자리는 무슨 자리야? 보어 자리지. 보어. 보어 자리에 시험 문제 형용사가 맞습니까? 부사가 맞습니까? 보어 자리. 그럼 뭐가 맞다고 해야지? 형용사가 맞지? 그럼 이렇게 ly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 ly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그 말이야. 그래서 사 번이네. 내 머리는 자란다. 빠르게. 이건 몇 형식이야? 일형식. 빠르게 자라다. 이거야. 동사 수식. 메모하세요.